To help him find the best food in the empire, the king has organized a royal cook-off.
뭐야? 국왕이 제국 최고의 음식을 찾기 위해 왕립 요리 콘테스트를 열었어요.
We must show him that tropical cuisine is the best cuisine.
트로피코 요리법이야말로 최고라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 오케이. 요리대회에서 우리를 대표할 사람으로 누굴 보낼까요? 음... 누굴 보내지? 임기 육 개월 연장할까? 혁명 세력을 지원, 어, 혁명 세력 개인 요리사를 보내자. 내 개인 요리사를 보내겠소. 우리 김밥 천국 아주머니, 늘 나를 위해서 맛있는 김밥과 라면을 끓여주지. 혁명 세력을 받을 수 있는
The fastest way to bond with someone is to...
내기를 이겨야 되는데? 농장 추가로 더 지어요. 오케이. 아, 여기 지을 곳이 되게 부족해. 좀 땅이 되게 후져요. 땅이 엄청 후져. 뭘 할까? 담배? 담배. 담배 농장. 담배 농장 이렇게 짓겠어. 좋았어.
Thanks to your efforts, growing stronger.
혁명주의 운동. 오케이. 혁명주의자를 수입한다.
Our research team, that is to say.
삽도 발견했고. 아, 이게 초반에 할 일이 많아가지고 정말 많구만. 아, 이거 도대체 내 스위스 은행에 국고도 언제 올리는 거야? 이거 나 또 독재해야 되는데 지금. 독재하기도 전에 이거 지쳐버리겠어. 이게 독재자야 시다발이야. 이거 완전 시다발이 아니야. 집 지어주세요. 네. 시골 주택을 좀 몇 개 지어줘야겠다. 여기다가 하나, 두 개 정도. 네. 아, 캠, 캠페인이니까 광산해도 되죠? 네. 어, 좀 이따 광산할게요. 광산까지 미리 길도 연결 다 해놨고, 어. 집 지어서 인구 늘려야 일을 하고, 아, 집 지어야지 인구가 느는군요. 오케이, 오케이. 시골 주택을 더 짓자. 이 뒤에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얘도 지어주고. 똑똑똑님 고맙습니다. 라송 비지엠은 언제 나오나요? 사강, 사강업자님 고맙습니다. 글쎄요. 라송 비지엠은 언제 나오지? 좋아, 트로피코로 시민들이 들어오고 있다. 집이 늘어나니까. 아, 이거 일자리랑 실업자 수도 보면서 해야 된다고? 아, 정말이요? 직업. 어, 직업 만족도 늘어나고 있어. 대중지지도 삼십 퍼센트. 스위스 은행 계좌에 삼십 달러밖에 없어. 이대로라면 내 독재가 끝나면 삼십 달러 가지고 할 것도 없는데. 젠장을. 실업자가 열두 명이구나. 아하, 그렇구나. 실업자가 열두 명. 그렇다면 광산을 지어줘야겠어.
I sat with three other members of the
그...
광산을 여기다가 땅 지어주고, 그 다음 길을, 아, 엉덩이 엉덩이 아파. 길을 딱 연결해주고, 그렇지. 연구, 아, 널판지, 아, 군사요새랑 걸렸죠. 이거 두 개. 네. 네모 반듯하게 하시네요. 아니요, 네모 반듯해야지 더 좋지. 좋았어. 아주 좋구만. 군사기지도 슬슬 준비해놔야겠어.
The dredge has begun terrorizing the seas near Tropico.
악명 높은 해적 검은 턱수염이 트로피코 인근 해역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어.
Many say that he will be the most famous pirate of all.
많은 사람들은 언젠가 역사상 가장 유명한 해적의 자리를 그 자식이 차지할 거라고 말하고 있지. 그놈을 생포하려면 함대가 필요하겠구만. 어? 항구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군요. 이건 뭐지?
Anyone can try to grow some. Try making money out of large-scale cattle.
추구 생산품 수출로 만 달러 창출. 오케이. 저것도 같이 네 개 해야죠. 검은 수염, 검은 턱수염이에요. 절대로 검은 수염 아닙니다. 검은 턱수염이죠. 완전 다르죠. 좋았어. 여기다 딱 지어주자. 한글을 길, 으차 딱 지어주고. Good.
Okay, you proved me wrong. I'll give you that, buddy.
어허, 내가 성공했구만. 어, 수익성 있는 무역로 두 개.
His Royal Majesty has instructed me.
이거 받자. 또 그 다음에 국고보조금 오천. 그렇지. 아, 돈 늘어났다. 무역로 어떻게, 어디 미국이랑 하는 거. 어, 미국에게 고기 수출. 오케이. 야, 미국한테 기본 가격이 천, 천짜리인데 보세요. 미국한테 이천오백, 오백칠 달러에 팔 수 있어. 아주 좋아. 하나. 그리고 어, 통나무도! 통나무도 기본 가격이 육백인데 천오백에 팔 수 있구나. 아, 배가 추가가 안 돼. 항구가 더 있어야 되나? 어, 미국 좋아. 이십 년간 파는구만. 대박이다. 항구를 지어야 추가돼요. 네. 항구 지어야 되는 거. 지금 짓고 있어요. 좀 짓고 있으니까 좀 이따 추가되겠죠?
Sir, the weight of the charges there, which somehow led to the increase of the real estate tax.
카카, 왕정국에서 왕정국 고통분담 계획하에 예산 감축을 발표했습니다. 어째선지 부동산 취득세가 인상되더군요. 현 시간부로 세율이 두 배가 돼서 건물당 백 불을 내셔야겠습니다. 에이, 뭐야, 이. 야, 이놈 자식! 예. 이놈 자식이 또, 아, 나 이거, 진짜, 또 세금을 또, 또 받아가.
I understand you've begun mining operations, my good chum.
채광 작업도 시작하셨더군요. 좋은 친구요.
I'm sure your island holds even more hidden riches.
당신이 섬에 더 많은 재물을 숨기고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더 많은 광물 광맥을 찾기 위해서 탐사대를 보내보세요. 아, 새 광, 새 채광 지점을 찾기 위한 섬 탐험. 이건 간단한 거니까. 진짜 빌어먹을라. 어, 여기 있다. 여기로 보낸다.
Great news! We found out.
군사요새, 군사요새 만들자. 관리자도 현장 감독. 십만큼 효율이 증가하지만 근무 환경은 감소합니다. 근무 환경이 감소된다는 게 무슨 뜻이지? 네, 저장도 한번 해놓죠.
디디 공공삼. 캠페인 말고 샌드박스 해보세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알 것 같으면 그때부터 이제 샌드박스 하려고.
The revolution is a struggle for freedom.
오늘까지 이제 tutorial이나 마찬가지죠. 어, 주점 건설하기. 오케이. 주점을 건설해줘야지.
King has offered a or he becomes more than a mere nuisance.
국왕 전하께서 검은 턱수염 티치 세력이 커지기 전에 놈을 생포하는 자에게 큰 금액을 하사하겠노라고 하셨지. 이번 원정에 너의 용맹한 정권 구성원 중 한 명을 보내겠는가? 어, 보, 보내줘. 어, 그래. 좋아. 이거 보내야지. 내, 내 아들. 아들아, 갔다 오거라. 검은 수염 티치를 잡고 네가 해적왕이 되는 거야.
It has come to my attention that a and this endangers your current mission.
자네가 더 이상 왕정의 총애를 받지 않는 점에 오더가 주목하고 있어.
I have pulled considerable strings to find a way out of this situation.
부동산 취득세는 자네를 밀어내려는 영악한 수법이야. 누가 배후인지는 아직은 확신 못하겠지만 용납 못할 계획의 장애물이지. 해결책을 찾으면 알려주지. 믿을 수 있는 건 오더뿐이란 건 잊지 말아라. 우리의 계획만이 유일한 미래야. 아유, 아유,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 못 믿겠어. 아유, 젠장. 어떤 놈을 믿어야 돼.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 날 이용해 먹는 것만 같아.
His Royal Majesty has instructed me to present you with this letter of commendation.
국고 보조금이나 주십시오. 주점 만들자. 주점을 이 집 앞에다가 딱, 딱 만들어주고. 목장 더 건설하세요. 오케이. 목장 더 건설할게요. 목장. 목장 같이 건설. 아, 근무 만족도가 떨어지면 지지율이 떨어지는군요. 아, 그렇군요. 조심해서 해야 되는구나.
Thanks to your efforts, the revolutionary movement is growing.
어, 혁명주의자 수입. 나의 지지율을 높인다. 무역로. 미국한테 통나무를 팔 수 있게 됐죠? 두 배의 가격으로. 아주 좋구만. 배추가. 마가렛 머신. 이십 년 동안 원래 육백 달러짜리를 천오백에. Good. 아주 좋아. 군사요새. 맞아. 어, 돈이 갑자기 막 팡팡 들어오고 있어. 이렇게 지으면 될까요? 벌목소도 해야 돼요? 나무도 얼마 없는데?
The dread pirate Black Soul Patch turned out to our brave commander promptly spanked him and returned him to his mother for further punishment.
어, nice. 악명 높은 검은 턱수염이 평범한 십 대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우리의 용감한 지휘관이 즉시 볼기짝을 때리고는 집으로 돌려보냈다더군요. 엄마한테 한참 혼났겠죠. <laughs> 바다의 위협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왕정으로부터 보상도 받게 됐어요. 야, 이게 뭐야? 지금, 지금 유언비어 때문에 지금 꼬마애가 장난친 것 때문에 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In a flash of brilliance, His Royal Majesty
어, 새로운 부두 보유. 아, 또 보드를 하나 또 만들어야 되네.
There is a
Way around the real estate tax.
부동산 취득세를 회피할 방법을 찾았어.
You, of course, will have to do your part.
<laughs> 그...
The Order does not want you to rely on us for everything.
자네에겐 뇌물을 받은 이들을 확보해놨어. 허나 왕정국 회계사들이 트로피코의 재정을 면밀히 주시하는 상황에서 비공식적으로 돈을 제공해야 할 거야.
The Order provides the guidance, and you provide the effort.
스위스 개인 자산으로 뇌물 제공. 부동산 취득세를 유예시킬 수 있군요. 아하, 오케이. 수락하죠. 어, 라빰빰 빰 빠라랄라 라라랄랄랄라라랄랄라. 야, 이거 라송 너무 좋아. 야, 이거 누가 도대체 누가 먼저 누가 먼저일까? 네.
Growing some cheap Exkit is easy.
어허, 아유, 미국 대통령이 또 채광과 벌목 수출로 수익 만 달러 창출.
No, a solid resource-based operation is impossible in a backward...
오케이, 알겠습니다. 미국 각하, 미국 대통령 각하가 나에게 또 네 개를 제안하셨어. 친히. 그렇다면 이제 벌목소를 빨리 만들어야지. 빠라밤 빰빰. 여기다. 길을 잘 만들어야겠구만. 네. 됐어. 잘 됐구만. 예산도 만들어주고. 저쪽에 관리자를 환경주의자로 할까?
We have invented red tape.
어. 대시 데스, 어, 어, 어.
Respect my authority.
관리자를 내 아들로 고용시켜. 그래서 빨간 비디오를 발명했고요. 아, 저 할 게 많아. 잘 되고 있구만. 그래도.
I tried to talk to the pirates about a revolution.
새 항구 건설하기. 오케이, 새 항구 건설할까? 아, 안 그래도 또 새 항구 건설하려고 그랬는데. 아, 항구를 왜 이렇게 많이 건설해야 돼, 이거? 항구를 도대체 몇 개나 건설해야 돼? 어, 연구, 연구. 헌법과 신문사. 항구 하나 더. 널빤지 안 하셨어요? 널빤지 나중에 하려고요. 아니, 지금 돈이 좀 저기니까. 이렇게. 됐다. 육다리님 고맙습니다, 육다리님. 부두도, 아, 부두도 만들어야 된다고? 아, 부두구나, 저거는. 아, 젠장할. 저 하나는 부두였네. 항구가 아니라. 두 개가 한꺼번에 해결하나 싶었는데. 됐어요. 아, 돈이 아까보다 훨씬 많아졌어. 나 갑자기 완전 잘해지는 건가, 이거? 됐어. 아, 집 좀 지을까요? 네. 집 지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이 시골 주택밖에 없어. 단독주택이 안 나와요. 이, 이 항구 주변에도 좀 사는 사람들이 있게 하자. 그래야지 여기서 일하지. 얘들은 여기서 일하게.
감시탑. 감시탑을 여러 개 만들어 놓을까? 됐다. 어, 엉덩이. 아, 궁정 근처에도? 네. 좀 이따 만들게요.
Looks like the buried treasures I was natural treasures.
전에 말했던 보물은 사실 천연 보물이었어요.
Still, any kind of treasure is better than no treasure.
전해드린 지도는 탐사 지도였지 해적 지도가 아닌 것으로 밝혀졌군요. 신나는 모험으로 기대했는데 굴 파는 부분만 사실로 드러나 실망스러워요. 아, 이 여자 무척 전투적이라니까. 이 여자는 무조건 모험 이런 것만 저기에 광산 소유해야 되는구만. 아, 현재 과제가 너무 많아서 일단 닫아놔야 돼. 아, 이런 젠장. 과제 거의 다 달성했으니까요. 좀만 더 기다리세요. 네, 나중에 수락합시다. 네, 적극적인 여자죠?
Thanks to your efforts, the revolutionary movement is growing stronger.
어, 혁명주의자 수익. 인구도 늘어나고 있고. 아, 부동산 취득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There is a way around the realist.
뇌물수수.
There is a way around the realist.
된 거야? 엘트라 실린 것 같습니다. 된 건가?
Looks like the buried treasure. Our miners stumbled upon an oddly shaped ore nugget.
큐베님 것 같습니다. 우리 광부들이 이상하게 생긴 광석 덩어리를 우연히 발견했어요.
You know, if you squint your eyes and tilt your head to the right, it almost looks like...
아시겠지만 눈을 가늘게 뜨고 머리를 이쪽으로 좀 기울여보면 마치 음...
Uh...
이 광석 덩어리를 팔아 혁명 자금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당신 생각 어떤가요? 어... 아, 그렇지. 그럼 매각해서 국고로 씁시다. 아, 좋아. 연장 필요 없어. 네. 임기 괜찮아요. 곧 늘어나게 되겠죠, 뭐. 킹키님 고맙습니다.
Well done, even wrong.
어떤 보상을 받겠습니까?
Means I get to learn something new.
공짜 오페라 극장, 레드테이프 기술. 레드테이프 기술로. 봅시다. 저거 매우 금방 간다고? 네네. 금방 금방.
His Royal Majesty has instructed you with this letter of commendation for your achievements in the name of the Empire.
괜찮아요. 나이스. 드디어 왔네요. 국왕전하께서 내게 총독의 이름으로 찬사와 함께 상을 내리더구만. 임기 열두 달 인장, 열두 달 연장. 소시아. 그래서 해결됐죠? 한 번에. 광산 하나 더 만들까요? 여기다가 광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길. 길 만드는 게 쉬워서 좋다. 이렇게. 됐죠? 깔끔깔끔. 궁정 근처에 관심탑이요. 오케이.
감시탑. 여기도 감시탑. 오케이. 그 다음에 군사기지 하나 더 만들까? 이번에 싸워볼까? 한번? 등대 지으세요. 등대를 내가 만들 수 있어? 어, 등대가 있네? 오, 오, 야, 오. 뭐야 이거? 어디다 짓는 거야 이거? 어, 어, 여기다 짓네? 어, 여기다 지어도 돼요, 진짜? 여기다 지어요? 아, 등대 지으면 무역 옵션이 늘어나는군요. 됐어. 오, 좋다. 오, good. 야, 등대 있으니까 완전 굉장히 좋은데? 센스 있는다. 무역 옵션이 늘어난다고요? 미국에 고기 수출하고 있고, 통나무 수출하고 있고. 네, 어, 멋있다, 뭔가. 되게 멋있는데?
We, the leaders of the Tropican nation.
헌법도 만들어졌습니다. 헌법도 제정할 수 있게 됐어. 비료 집중 투입. 네. 광산도 업그레이드, 어, 세계대전 시대만 되는구나. 어, 뭐 갑자기 돈이 없어졌지? 어, 등대가 비쌌나? 하지만 금방 수출해서 돈을 벌고. 야, 이거 스위스 비밀 계좌 빨리 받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어허, 부유세를 좀 거둘까? 아, 정권의 지지도가 낮아지는구나. 안돼, 안돼. 어허, 정권의 지지도를 올릴 수 있게 칙령을 좀 사용해야겠어. 추가 배급을 시킨다. 아니야. 군사훈련으로 저놈들 쳐들어온 놈들 내가 다 잡아버리겠어. 일로와. 하여튼 오기만 해. 이번에 싸워서, 싸워서 이기겠어요.
His Majesty's plans have been hindered by...
아, 건축허가제. 네. 물고기 오천 수출. 건축허가제. 모든 건물의 비용이 이십 퍼센트 증가되고 완공, 완공, 완공 시 스위스 계좌로 추가 입금됩니다. 오케이, 그렇지. 아유, 드디어 이제 내 계좌에 좀 뭔가 돈이 좀 들어오겠구만. 배 놓는 거 어떻게 해야 돼?
Is all a hoax. It turns out that they...
전부 거짓말이에요. 해적왕을 만날 사람을 보내야 될 겁니다. 누가 갈 거죠? 어? 해적왕을 만난다고? 무역? 아, 무역으로? 네, 무역. 배가 논다고요? 네. 식료품 좀 지어야 된다고? 네. 해적교육로. 됐어. 아, 이제 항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배가 놀고 있군요. 식료품점. 주점밖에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식료품점. 어, 카톨릭 계단, 카톨릭도 있네.
Okay, man, congratulations.
나이스.
Well done.
어, 뭐야. 공짜 군사요새.
You continue to amaze me.
대박이야.
You don't really need.
공짜 군사요새를 받겠어. 공짜 군사요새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지으면 되나요? 가톨릭 교단도 만들어 놓자. 종교의 자유를 줘.
아, 공짜로 지어져요 지금? 아, 무료! 대박이다. 좋아, 이번엔 진짜 작살내주겠어. 멀어도 됩니까 이건? 군사에서는 가까워야 돼요? 멀어야 됩니까? 멀어도, 멀어도 상관없나요? 아, 멀어도 돼요? 네. 뒤에다 지을게요. 가끔 뒤에도 쳐들어와요. 아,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딱 짓자. 멋있게. 어차피 공짜니까 하나 더 지을 거예요. 자, 해종 무용으로 안 생겼나?
It's high time that I left for the U S, Buddy.
어, 어, 미-, 아, 아유, 아유, 각하 가십니까?
But before I go, I cannot help but acknowledge the many things I learned while staying on this beautiful island as your guest of honor.
미국 대통령 각하. 영원한 우리의 친구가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너무너무 다행이구만. 어, 뭐야, 깼어. 뭐야, 임무가 새로 떴는데? 견디리라? 수차례의 침공에서 살아남으세요. 아, 캠페인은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게임 저장합시다. 재밌네요. 재밌고 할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쉽게 인터페이스도 간단해서 쉽게 적응할 수 있고 즐거운 게임이네요. 자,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기본 이미지로 가서, 네, 게임이 진짜, 그리고 무엇보다도 번역이 너무 좋아요. 번역 자체가 그 이, 일단 폰트도 굉장히 좋고요. 글씨 크기도 좋고 시원시원하니, 거기다가 그 번역 질도 너무 높아요. 질도 되게 재밌게 정말 좋은 번역가를 쓰셔가지고 이 유통업체에서 만드신 건가 번역을? 네, 음악도 좋고 그래픽 좋고 하기 간단하고 즐겁네요.